아스날이 우승 경쟁을 할 만한 팀이구나가 기본적으로 느껴지고요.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게 느껴져요. 물론 이제 아무래도 프리미어리그 1라운드 시즌의 첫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몸 상태가 완벽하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후반전에는 울버햄튼에게 약간 흐름을 뺏기는 장면도 좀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외하면 첫 경기 치고는 매우 매우 긍정적인 경기를 아스날이 펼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긍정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아스날이 지난 시즌에도 마찬가지였는데 요 오른쪽 라인이 중심이죠. 사카, 외데고르, 벤화이트, 여기서 이제 풀어갈 때가 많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오른쪽 라인에 비해 왼쪽 라인의 삼각형은 지난 시즌부터 균형이 좀 안 맞았습니다. 특히나 왼쪽 라인에 라이스가 지난 시즌에 영입이 돼서 너무 잘해주고 있지만 라이스가 거의 모든 플레이를 다 잘하거든요. 몸싸움, 뭐 중원싸움, 올라가서의 off the ball 플레이, 그리고 움직임, 볼을 끌고 올라가는 드리블 능력 두루두루 잘하는데 라이스가 부족한 요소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수비 라인에서 공격 라인으로 넘어가는 빌드업을 할 때 찔러주는 패스가 좀 부족하다는 거죠. 특히나 상대가 약간 밀집 수비를 하고 있을 때 요 라인 사이사이로 찔러주는 패스가 좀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에 외데고르에 비해 라이스가 요 내려와서 찔러주는 패스가 많이 부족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 진첸코를 활용한 플레이가 아스날의 또 핵심 중에 하나였죠. 프리시즌에도 사실은 진첸코가 컨디션이 나쁘지 않거든요. 진첸코 쪽에서 이제 아무래도 지난 시즌에는 진첸코가 부상도 좀 당하고 컨디션도 안 올라와서 특히나 지난 시즌 마지막에는 토미야스에게 주전 자리를 좀 뺏기는 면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 시즌에는 칼라피오리도 오고 팀버도 복귀하고 그러다 보니까 진첸코도 이번 시즌 준비를 조금 더 열심히 한 게 좀 느껴지죠. 그래서 오늘 어떤 장면이 나오냐, 라이스가 그냥 올라가고 진첸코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파티와 함께 수비 라인 앞에 위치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라이스가 굳이 수비 라인 바깥에서 찔러주는 게 아니라 진첸코가 들어와서 진첸코가 여기서 볼을 공급하는 이런 플레이가 나와요. 그래서 왼쪽 라인에서의 공격이 굉장히 잘 이루어졌던 경기였죠. 그리고 이제 그 토마스 파티와 진첸코 두 명의 선수가 되니까 여기서 울버햄튼이 토마스 파티를 막아야 되는지 아니면 진첸코를 막아야 되는지 요 아주 이제 어려운 선택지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 경기에서 라르센과 고메스, 로드리고 고메스가 앞에서 압박을 하면 미드필더 라인에서도 밀고 올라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진첸코가 황희찬과 마갈량이스 요 사이 공간에 위치해요. 그러면 황희찬 입장에서는 마갈량이스를 압박해야 될지 아니면 가운데로 들어오는 진첸코를 압박해야 될지 요 싸움이 여기서 황희찬 선수가 마갈량이스를 막을 때는 진첸코가 열리고 진첸코를 막을 때는 마갈량이스가 볼을 끌고 올라가는 이런 장면이 연출이 많이 됐거든요. 그리고 라이스가 올라가다 보니까 진첸코에게 미드필더가 붙기가 좀 힘들고요. 이게 오늘 경기의 재밌는 점 중에 하나였죠. 오늘 이 진첸코를 통한 빌드업이 꽤나 잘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장면 보시면 이제 진첸코가 벤화이트, 살리바, 마갈량이스 이렇게 이제 중앙 수비 라인이 3명이 형성되고 진첸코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토마스 파티랑 미드필더 라인에 위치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선택지가 두 가지가 황희찬 선수에게 생겨요. 라르센이 라야 골키퍼를 압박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벨르가르드가 여기서 이제 토마스 파티한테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황희찬 선수가 마갈량이스한테 달려가니까 이때 진첸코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이 공간이 순간적으로 비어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벨레가르드도 진첸코에게 달려가면 오히려 토마스 파티한테 공간이 나는 이 선택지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장면에서는 벨레가르드가 진첸코를 안 따라가고 토마스 파티한테 붙어있고, 황희찬은 마갈량이스를 따라가고, 그 순간 마갈량이스가 진첸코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여기서부터 탈압박이 됩니다. 이런 장면도 좋았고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3백이 만들어져 있고 진첸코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토마스 파티랑 두 명의 미드필더 라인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진첸코가 볼을 잡았을 때 진첸코가 빌드업을 위해서 볼을 잡고 본인에게 수비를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황희찬, 주앙 고메스, 라르센 이 오른쪽에 있었던 선수들이 진첸코에게 쏠려요. 그러면 진첸코가 영리하게 본인에게 수비가 순간적으로 쏠리는 순간 앞쪽에 있는 토마스 파티에게 공간이 나죠. 그래서 진첸코가 수비를 쏠리게 만들고 후방에서 토마스 파티, 그러면서 탈압박이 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요게 이제 아무래도 아스날 입장에서는 진첸코가 이제 칼라피오리랑 직접적인 이제 경쟁 체제가 될 텐데, 칼라피오리가 들어오면서 진첸코가 본인만의 또 장점을 이렇게 발휘해 준다는 거. 요게 오늘 경기 아스날에게는 매우 긍정적이었던 거. 그래서 이 장면도 진첸코가 왼쪽 라인에서 가운데로 들어와서 볼을 잡을 때 진첸코, 마르티넬리, 그리고 뭐 하베르츠 모두 다 이제 왼쪽으로 쏠리니까 수비가 쏠릴 때 진첸코의 한 번의 방향 패스, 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반대편에 있는 진첸코의 패스, 사카가 넓은 공간에서 플레이를 하기 시작해요. 이런 장면을 이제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아스날이 좋은 게 어떤 거냐면, 사실 왼쪽 라인의 빌드업이 아스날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사카에게 넓은 공간을 만들어주는 횟수가 생각보다는 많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라인에서 사카, 외데고르, 벤화이트가 좁은 공간에서도 잘 만들어가니까 이 선수들이 이제 오른쪽 라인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냈는데, 저렇게 왼쪽 라인에서 빌드업도 잘 되면 수비가 쏠릴 때 사카에게 1대1 찬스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카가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지만 사카가 왜 좋은 선수인지, 그리고 사카가 이번 시즌에도 누가 봐도 사카가 이 아스날의 공격을 이끌어가는 선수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냈거든요. 이 장면 보면 사카가 오른쪽 측면에서 넓은 공간에서 1대1 찬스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아스날이 사카에게 빠르게 패스를 보내주긴 했는데 뒤쪽에 있던 선수들이 사카를 도와주러 오는 타이밍이 약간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는 이제 프리킥을 빨리 처리했기 때문에 사카에게 볼이 빠르게 갔지만 사카를 도와주는 스피드가 약간 늦은 상태였죠. 근데 여기서 사카가 1대1 상황에서 접고 들어와서 바로 슈팅. 근데 이 슈팅 타이밍이 워낙에 빠르다 보니까 이 슈팅이 니어 포스트로 빨려 들어갑니다. 조세사 골키퍼도 이 손을 쓰기가 힘들었었고, 여기서 그렇다면 사카를 막고 있었던 아인트 누리가 사카에게 붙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것도 오늘 경기 내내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아인트 누리가 사카한테 붙으면 사카의 드리블이 워낙에 좋으니까 사카에게 돌파를 당하고, 돌파를 당하니까 뒤로 물러나면 사카가 본인의 좋은 킥 능력을 활용해서 슈팅을 하거나 좋은 패스를 뿌려주고, 요 이제 또 이지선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카 자체가 뭐 프리미어 리그에서 지난 시즌부터 최고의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거듭나고 있다라는 게 이제 요런 장면에서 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골도 마찬가지인데 아스날이 이런 준비도 잘 돼 있어요. 이제 오늘 프리킥 자체가 짧게 짧게 이제 시작할 때가 많았는데 여기서 아스날이 오른쪽에서 프리킥을 처리했거든요. 그런데 오른쪽에서 짧게 프리킥을 처리하고 수비를 끌고 나옵니다. 끌고 나오면서 울버햄튼의 수비가 약간 높게 올라오고 있는 순간 반대편으로 빠져나가는 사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카에게 방향전환 패스를 해주죠. 근데 여기서 이제 프리킥을 처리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공격 라인에 마갈량이스라던가 토마스 파티, 하베르츠 이렇게 팀에서 신장이 큰 선수들이 페널티 박스 주변에 모여 있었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느 정도 아스날이 준비된 패턴이었던 거예요. 왼쪽에서 프리킥을 시작한 다음에 백패스, 백패스, 사카에게 방향 전환. 이 넓은 공간을 만든 다음에 사카가 측면에서의 크로스, 그리고 크로스가 올라오는데 뛰어들어가는 마갈량이스, 토마스 파티, 하베르츠. 요것도 아스날이 얼마나 준비가 잘 되어 있는 팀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사카가 크로스, 뛰어들어가는 이제 하베르츠가 머리로 득점을 만들어내는, 여기서도 이제 키가 큰 선수들이 여기 모여 있으니까 득점이 나온 장면이었죠. 이런 장면들이 아스날이 이런 이제 그 경기를 운영하는 능력이나 준비가 되어 있는 측면에서 확실히 뭐 울버햄튼과 비교해서도 많은 차이가 났고, 이제 1라운드밖에 진행이 안 됐기 때문에 더 많은 팀을 봐야 되지만 현재까지 치렀던 프리미어리그 1라운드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축구를 했다. 그리고 이제 반면에 울버햄튼은 특히나 전반전 같은 때는 거의 반코트 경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 반코트 경기를 했던 이유가 결국에는 아스날의 전방 압박에 사실은 아무것도 못하는 모습이 나왔었죠. 그러니까 이 장면 보면 울버햄튼이 거의 페널티 박스 안에 그냥 갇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공격을 전개하려고 치면 앞쪽에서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요 선수가 오늘 라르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울버햄튼에 새롭게 영입된 9번 공격수예요. 키가 크고 이제 덩치가 큰 그런 선수인데 오늘 이 라르센이 살리바라던가 마갈량이스와 이제 1대1 등지는 싸움을 할 때 여기서 몸싸움에서 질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워낙에 마갈량이스와 살리바가 수비력이 좋다 보니까 올라와서 끊어버리는 거죠. 여기서 이제 울버햄튼이 버텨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이 사실은 오늘 나오질 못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여기서 뺏긴 다음에 다시 아스날 볼 공격, 그리고 다시 뺏기면 울버햄튼이 걷어냈을 때 끊어내서 다시 아스날 공격, 이런 장면들이 반복해서 나오면서 오늘 울버햄튼이 하프라인을 특히나 전반전에는 넘어오지도 못할 정도로 일방적이었다. 그런 모습들이 이제 울버햄튼 입장에서는 약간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게리 오닐 감독도 시즌이 지나면서 선택을 하겠지만 그래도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황희찬이더라. 그러니까 황희찬 선수가 이제 가지고 있는 능력이 지난 시즌에도 네투가 없을 때 황희찬을 이 게리 오닐 감독이 어떻게 쓰냐면 쿠냐라던가 네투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버티는 능력이 없으니까 차라리 황희찬에게 버티는 역할을 주자. 그리고 황희찬 선수가 워낙에 힘이 좋다 보니까 울버햄튼이 걷어냈을 때 황희찬 선수가 내려오면서 버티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황희찬의 오늘 마크맨이 진첸코였거든요. 근데 진첸코가 힘이 좋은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황희찬 선수가 여기서 돌아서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황희찬에게 힘이 밀리면서 진첸코가 어쩔 수 없이 반칙으로 끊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라르센이 아무래도 라리가에서는 이 선수가 버티는 능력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선수였어요. 근데 라르센 자체가 키가 크지만 체격도 좋지만 이 선수의 장점이 버티는 능력에는 있지 않았습니다. 라리가에서도. 그러니까 라리가에서도 이 라르센이 받았던 평가가 키가 큰 9번 공격수인데 마치 루카쿠나 뭐 어제 잘해줬던 맨유의 지르크지처럼 버티는 능력보다는 키가 큼에도 불구하고 센스 있는 플레이를 많이 하고, 그리고 오히려 측면으로 돌아뛰면서 공간으로 침투하는 플레이가 이 선수의 장점이에요. 그렇다면 이번 시즌도 지난 시즌에 이 울버햄튼이 최전방에 쿠냐를 쓰다가 쿠냐가 버티는 플레이가 안 되면서 황희찬을 원톱으로 썼었거든요. 근데 그런 선택을 게리 오닐 감독이 이번 시즌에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지난 시즌엔 이런 거였어요. 이제 쿠냐를 원톱으로 뒀을 때 쿠냐가 버티는 플레이보다 쿠냐도 공격형 미드필더나 측면, 여기서 이제 아주 재간 있는 패스를 전개하는 데 더 적합한 선수다 보니까 차라리 황희찬을 원톱으로 두자. 이게 지난 시즌 울버햄튼의 전략이었죠. 근데 오늘도 보면 라르센이 9번 공격수이긴 하지만 이 선수의 장점이 버티는 게 아니라면 오히려 라르센을 약간 세컨드 스트라이커처럼 뛰게 하고 황희찬을 앞에서 싸우게 하면서 황희찬이 버티고 라르센이 뛰어들어간다. 요런 형태를 게리 오닐 감독이 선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오늘 좀 드는 경기였고요. 황희찬 선수가 아무래도 울버햄튼이 공격하는 횟수가 적으니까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진 못했어요. 그런데 황희찬 선수가 기본적으로는 컨디션이 나쁜 편은 아닌 것 같거든요. 이제 버티는 플레이라던가 볼을 잡았을 때 그래도 한두 번 정도 나오는 센스 있는 움직임, 몸싸움 이런 것들은 그래도 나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황희찬 선수가 뭐 몸 상태는 괜찮은 것 같으니 황희찬을 울버햄튼이 시즌을 이제 치르면서 어쨌든 네투가 없는 상황에서 울버햄튼은 역습을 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역습으로 나가야 되는 팀인데 역습으로 나갈 때 네투 같은 드리블러가 없다면 어쨌든 아주 단순한 해결책은 버텨주는 거거든요. 앞쪽에서 이제 포스트 플레이를 해주는 건데 포스트 플레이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라르센도 아니고 쿠냐도 아니라면 또다시 황희찬이 원톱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래서 어쨌든 뭐 오늘 경기는 황희찬 선수가 그렇게까지 뭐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충분히 가능성은 좀 보여줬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아스날은 참 강하다. 공격도 잘하고 수비도 잘하고 볼 전개도 유기적이고, 그래서 이번 시즌 뭐 아스날은 역시나 리그 우승팀에 가까운 가장 가까운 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이번 시즌도 아스날의 시작은 매우 매우 긍정적이다.